당고 천국.
이야.
당고 천국.
짠 냄새.
어. 이러면 안 되는데, 우리? 더 들어가면 지하철 타는 것 같아.
헷갈려. 이야, 딸기 진짜 크다.
와, 진짜 크다.
딸기 진짜 크다.
1,000엔. 10,000원이야.
싸네? 우리나라보다 훨씬 싸다, 씨.
2팩에 10,000원이야. 1,000엔이야.
근데 딸기가 엄청 크잖아.
어. 아, 이런 과일이랑
과일 가게구나. 오.
더 이상 멀리 가면 안 되는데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야겠다.
볼 수 있을까?
몇 시야, 지금?
야, 지금 한 10분 되지 않았나 벌써?
10분이야.
10분이야?
아, 여기가 신세계였네.
여기가 신세계였어.
지하철역, 어.
응. 나는 그냥 탑승구만 있는 줄 알고 거기라도 구경하려고 했는데.
그러게.
<laughs>
진짜 여기 있을 거야.
벌써 진작에 다 아저씨 아줌마 들어간 거 아니야, 일로? <laughs> 들어와 있는 거 아니야?
지하철역? 옷가게도 있네?
아까 절로 가면 돼, 우리.
응.
여기는 속옷 사이즈 엄청 작은 것도 있다? 65, 70 막 이런 게 있어. 사람들이 워낙에 작으니까 사람들이 너무 왜소해서.
그래. 이렇게 작구나. 근데 봤으면 알 수 있잖아.
아니야, 근데 다 브레이저가 그래. 65, 70. 성인께.
여기 내일 응. 어, 우리나라가 훨씬 비싸.
마사지.
내일
맞아. 저거 6,000엔이면 사는구나, 저런 거. 완전 비싸지 않다. 우리나라 한복 너무 비싸.
맞아.
대중화를 좀 해야 돼. 너무 비싸.
스시다, 스시.
저 굴껍데기는.
만두, 진짜.
이거 맛있겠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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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멀리 가면 안 되지 않냐? 이렇게는 돌까?
돌러 가자.
지압 받는 거.
응.
고터 가면은.
어. <laughs> 종로 지하상가처럼.
<laughs> 막 지하상가 가면 막 사람 엄청 많은 것처럼.
어, 커피마트. 식당이 제일 많다.
그러게, 우리는 이런 거 있으면 진짜 커피숍도 되게 많을 텐데.
어, 커피숍이지.
생각보다 커피숍보다 여기는 식당이 많아.
어, 식당이 많아.
응.
와, 이거 봐. 케이크 이렇게 먹는 거야.
오, 야, 바 형식으로.
어, 괜찮다. 어, 괜찮다. 아, 저렇게 퇴근하고 저렇게 먹는구나.
어,
77,
그치.
777. 다 식당이야.
엄청 싸.
엄청 2만 원, 2만 원.
어, 2만 원 정도잖아.
싼 거 아니야?
엄청 싼 거지.
어, 엄청 싸 보인다.
엄청 싸. 어. 똑같이 중국에서 떼와가지고 한국에서도 팔고 <laughs> 일본에서도 파는 거라.
<laughs> 아, 중국산이겠지?
<laughs> 어, 아이페이스다. 휴대폰 케이스.
음, 어, 여기다.
여기다. 몇 시야?
13분. 이제 가도 되겠지?
<laughs> 차 안 왔을 것 같은데?
와 있을 것 같은데?